안녕하세요, 와글캠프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캠핑용품을 활용해서 우중캠핑용 꿀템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우중캠핑 중에 곰팡이나 물길 같은 위험하지 않은 이야기는 일단은 제쳐두고 생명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건 바로 감전이죠. 실제로 감전사고가 일어나면 감전된 사람은 소리도 지르지 못합니다. 이러한 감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콘센트에 물이 닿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콘센트를 보호하는 여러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비닐이나 봉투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급할 때 사용하기엔 괜찮은 방법이지만 예쁘지가 않죠. 두 번째는 시중에 판매하는 방수 방진 보호 케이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거의 완벽하게 감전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오토캠퍼가 원하는 만큼의 충분한 크기를 제공하지 못하며 가격도 비싼 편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작은 서브 텐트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릴선이나 멀티탭들을 보호하는 꽤 괜찮은 방법이긴 하지만 바람 같은 우발 상황 시에는 취약한 내구성을 보이며 설치와 해체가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다이소 카고박스를 활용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카고박스 안에 멀티탭 외에도 여러 전자제품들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가족 캠퍼분들은 이 열에 아이들 발받침대를 별도로 구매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다이소 카고박스는 이 열 발받침대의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외관상의 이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비닐이나 공사장용 그런 방진 보호 케이스, 그리고 작은 텐트 이런 것보다는 다이소 카고박스가 더 아담하고 예쁘고 캠퍼스럽죠. 카고박스 사용 전과 사용 후의 모습을 비교하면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지는데요. 음, 이뿐만 아니라 저는 카고박스 위에 빔 프로젝터, 핸드폰 충전기 등을 올려놓고 사용 중입니다. 카고박스는 바람에 쉽게 넘어지지 않고 비닐이나 폴리 재질과 다르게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비가 분수처럼 거꾸로 올라오지 않는 이상은 방수 성능도 우수하죠. 아이들이 음료수 같은 걸 쏟아도 문제 없습니다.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닌데요. 이 방법은 카고박스의 부피로 인해 차량 적재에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으나 어차피 멀티탭을 수납할 공간은 있어야 하니 별도로 수납 공간을 마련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과 아이들 발받침을 별도로 살 필요가 없어졌으니 어, 돈이 세이브되는 장단점이 서로 이렇게 상쇄가 됩니다. 카고박스로 멀티탭 방수 케이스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 부분을 가위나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중캠핑 꿀템이면서 캠퍼의 안전까지 생각하는 카고박스 사용법이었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 되세요.